안녕하세요. 손성훈티비의 손성호입니다. 오늘은 오버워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기 전 잠깐만요. 소개 좀요. 안 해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선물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뭔 소리야?
석양이 진다.
펑펑펑.
석양이 석양이 진다.
네크로폴리스에 진입합니다.
오후리 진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모람의 게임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고 위도우 타이거라고 치시면 뭐 위도우 타이거라고 치시고 아래로 내려가 보면은 모람의 게임 채널이라고 나옵니다. 그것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많이 구독해주세요, 보라매 채널.
전투 시작.
저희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번 눌러주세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적의 위치를
저격수다. 죽음을 맞이해라.
붙습니다, 여러분. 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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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습니다. 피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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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요. 일단 좀 컷, 컷, 할 것 같습니다. 아,
점수 영 대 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럼 저는 메이크업 패스로 갈까요? 한번 평! 자, 그러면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분.
이 시간부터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가 아니라 이 세 판만 하고 바로 저희는 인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전투 시작.
남들 구독과 좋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한 번 컷, 한 번 컷! <clears throat>
이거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점수 일 대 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말 잘한다. 돈발롬 갑니다. 돈발롬.
일. 전투 시작.
타무스기. 제발. 오! 바스 왜 나와 거기서. 심야 제발 잘해줘. 장난치지 말고.
아군이
아니 포탑을 깔아. 심야 포탑을 깔아. 포탑을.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그렇게 깔아놔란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대리상까지 보면 이제
빛에서 생명으로. 남은 시간 삼십 초.
왔다. 대리상 왔어요.
방어 체계를 구성합니다. 포탑 설치. 음.
들어와 봐라. 못 들어와?
거점을 점령하여 승리하십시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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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거점에 왔어요. 얼른 차지해야 해요.
나이스.
점수 이 대 일.
안녕하세요. 하이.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coughs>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 메르시 옛날에 엄청 잘했어요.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이건 제 계정이 아니라 친구 계정이가지고.
악당들이 조심.
치유의 물결 가동.
그래, 가자.
제가 여기 있어요.
올라, 올라, 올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내가 먼저 가봐, 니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후의 전투는 계속.
아닌데?
빛이 보이더군요.
맥클이 있는데, 우리?
이게 널 회복시켜.
기다리시지.
네 몸에서 힘을 빼앗게.
제발! 안 돼!
점수 이 대 이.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身を捨てて妙理が捨てず。
삼, 이, 일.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이 스킨입니다. 청년 겐지인가? 청년 겐지인가? 청년 겐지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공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흐르는 물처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왜 전사한대? 왜 전사한대? 전사할 바에 뜨끈하고 맛있는 국밥이나 사 먹겠다.
여토다.
아닌데요? 아닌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팀원 전사.
내겐 아직 할 일이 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더 기염.
제발! 나이스!
승리.
최고의 플레이.
하, 여러분들 상자깡 해보겠습니다. 아, 장비효과 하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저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검은 숲에 진입합니다.
その程度か。
적을 팀 전사. 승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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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잡혔어. 잠깐만 이거 큰일 났네. 오, 라인 라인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감정 표현 나왔습니다. 라인 두 판 했으니까 제가 둠피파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우후! 아니 잠깐만. 어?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네. 왜 저렇게 간대? 이렇게 가야지. 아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왜? 아 씨. 아씨. 이렇게 해볼까?
아, 씨발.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아이고. 됐습니다. 와! 밖으로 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채널 보느라 고생, 고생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